온라인 데이팅 앱에서의 가해자, 가족에 의한 조직스토킹 위험 분석. 온라인 데이팅 앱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한 사랑을 찾기 위해 방문한 곳이 이렇게 기괴한 괴롭힘의 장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데이팅 앱은 사랑과 연결을 위한 공간이지만 조직스토킹이 얽히면 그곳은 마치 연극의 무대처럼 변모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무대에서 주인공이 되어버리는 것은 다름 아닌 가해자들입니다. 이들은 마치 다른 이들과의 연결이 필요하기라도 한 듯 맹목적으로 피해자에게 집착하며 끊임없이 그를 따라다닙니다. 조직 스토킹의 전형 속삭임에서 소음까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의도치 않게 경악하게 만드는 몇 가지 기본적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들이 멀리서 외치거나 공사장에서 지나는 인부의 목소리를 빌려 속삭이며 심지어 택배기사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부탁하는 등 그들의 혼란스러운 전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마치 그들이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그리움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들은 숨겨진 감정을 드러내기 위해 멀리서도 피해자에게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속삭이며 그들의 존재감을 부각시키려고 합니다. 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집착인가요? 더욱이 주변의 집에서 장비를 사용해 계속해서 속삭임을 퍼뜨리는 가해자들의 행동은 변태 같고 잔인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그럴듯한 이유를 늘어놓지만 사실 그들이 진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당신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한편의 슬픈 사랑 고백일 것입니다. 그들에겐 집착이 있지만 피해자에게는 그들이 누군지조차 알고 싶지 않은 바람이 가득하므로 이론상으로만 존재하는 우리라는 관계는 그저 한편의 희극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소음과 괴롭힘을 넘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아 피해자의 감정과 심리적 상태에 영향을 미치려 합니다. 이러한 기술이 사용되면 피해자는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증상, 두통, 불면증, 심지어 환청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